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바로 코트 한 벌로 얼마나 다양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겨울에는 코트를 매일 입다 보니 비슷한 룩이 반복될 때가 많죠. 하지만 이너, 머플러, 가방, 컬러 조합만 조금 바꿔도 같은 코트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달라집니다. 지금부터 단 하나의 코트로 연출할 수 있는 10가지 분위기, 실제 상황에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차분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클래식 데일리 화이트 셔츠와 코트의 기본 조합으로 가장 군더더기 없고 실패하지 않는 룩입니다. 화이트 셔츠 위에 코트를 입으면 얼굴이 정돈되어 보이고 전체 분위기가 단정하게 정리됩니다. 가볍게 진주 이어링 하나만 더해도 품격 있는 데일리 룩으로 완성됩니다. 두 번째, 포근한 캐주얼 스트라이프 니트와 데님 팬츠로 코트가 조금 더 편안한 톤으로 내려오는 순간입니다. 스트라이프 니트와 데님 조합은 가벼운 산책이나 카페 모임에 자연스럽게 어울리죠. 여기에 얇은 머플러를 아래로 길게 떨어뜨리면 실루엣이 슬림해 보이는 효과까지 더해집니다. 세 번째, 오피스 모드 니트와 슬랙스의 균형 맞춤입니다. 출근길에는 과한 스타일링보다 정갈한 선 하나가 더 중요하죠. 기본 니트에 슬랙스를 맞춰 입고 코트를 걸치면 가볍고 차분한 오피스 룩이 완성됩니다. tone on tone으로 맞추면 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네 번째, 도시적 미니멀 올블랙 이너와 코트 조합입니다. 올블랙 이너는 코트를 가장 세련되게 보이게 합니다. 특히 그레이나 차콜 코트와 만나면 도시적인 분위기가 훨씬 짙어지죠. 가방은 골드 포인트가 있는 제품을 선택해 빛의 결을 더해주세요. 다섯 번째, 부드러운 모임룩, 니트 원피스와 코트 조합입니다. 겨울 모임에서 편안하면서도 단정해 보이고 싶을 때 니트 원피스 위에 코트를 입으면 가장 자연스럽고 우아한 실루엣이 나옵니다. 허리 라인이 부드럽게 잡히기 때문에 움직임도 훨씬 아름답습니다. 여섯 번째, 주말 브런치 톤 베이지 컬러 믹싱하기. 코트와 이너, 가방, 머플러의 톤을 베이지 계열로 맞추면 따뜻하고 여유로운 브런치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tone on tone 코디는 얼굴빛까지 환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일곱 번째, 트렌디 포인트 룩으로 컬러 머플러 활용하기입니다.
코트가 중성 톤일수록 머플러의 색을 더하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레드, 블루, 버건디 같은 컬러 머플러는 겨울의 단조로움을 깨고 얼굴선을 또렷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덟 번째, 세련된 모던룩, 터틀넥과 미니멀 액세서리 활용입니다. 얇은 터틀넥과 코트는 겨울의 가장 모던한 조합 중 하나입니다. 목선을 따뜻하게 감싸면서도 얼굴을 단정하게 보이게 하죠. 여기에 작은 이어링 하나만 더해도 전체 톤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아홉 번째, 여행룩 후드와 코트의 믹스 매치하기. 도시 여행이나 가벼운 외출에는 후드와 코트의 조합도 훌륭합니다. 코트의 고급스러움과 후드의 캐주얼함이 적당히 섞이면서 꾸안꾸 스타일이 완성되죠. 신발은 스니커즈로 마무리하면 더 자연스럽습니다. 마지막 연말 모임룩 새틴 골드 포인트 활용하기. 연말 모임에서는 빛을 받으면 은근히 반짝이는 소재가 가장 예쁩니다. 새틴 블라우스나 골드 이어링, 가방 체인처럼 빛을 머금는 작은 요소만 더해도 같은 코트가 훨씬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10가지 스타일링은 모두 한 벌의 코트로 충분히 완성할 수 있는 조합들입니다. 결국 코트의 매력은 옷 자체보다 그 안에 어떤 이야기를 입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날의 기분, 일정, 사람들, 그리고 계절의 공기까지 작은 변화 하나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줍니다. 여러분도 이번 겨울 코트 한 벌로 자신만의 10가지 얼굴을 차분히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